구제역 방지를 위해.
이천시가 경기도 내 시군.
선생 기념사업회 창립총회와.
시민의 생존권을 다 빼앗아가는 정부를 우리 시민.
를 높였습니다. 일만여 명의 특히 올해는 자유시장 개방과 관련해.
경기도의 기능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실력을 겨루는 경기도 기능경기대회가 십일 일 주 행사장인 이천 제일고를 비롯한 다섯 개 행사장에서 엿새간의 열띤 경연에 돌입했습니다. 기능인들의 올림피아드인 기능경기대회는 폴리메카닉스를 비롯한 쉰 개 정식 직종에 팔백십육 명의 선수가, 특성화 직종인 지능로봇 한 개 직종에 스무 명 등 팔백삼십육 명의 선수가 참가해 그동안 갈고 닦은 실력을 겨룹니다. 대회는 제일 경기장인 이천 제일고등학교와 제이 경기장인 두원고등학교, 제삼 경기장인 안성두원공업고등학교, 제사 경기장인 두원공과대학, 제오 경기장인 한국관광대학에서 각각 분산돼 치러집니다. 대회에 앞서 이천 제일고등학교 강당에서 치러진 개막식에는 김문수 경기도지사와 양태흥 경기도의회 의장을 비롯한 내빈과 참가 선수 등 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대회 일, 이, 삼 위 입상 선수는 오는 구월 이십오일 경상북도에서 열리는 전국 기능경기대회 참가 자격이 주어집니다. 예스티비 박선영입니다.